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닭띠분들을 위한 특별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2024년에 로또를 사면 당첨될 확률이 높은 달과 사주학적인 관점에서 재물운이 쏟아지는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닭띠는 음력으로는 신유신 여년, 양력으로는 주로 1945년, 1957년, 1969년, 1981년, 1993년, 2005년에 태어난 분들을 말합니다. 닭띠분들이 2024년에 행운을 잡을 수 있는 최적의 시기를 알아보면서 재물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와 로또를 사야 할 날짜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주학적으로 재물운은 여러 요인에 의해 좌우됩니다. 개인의 사주팔자, 즉 태어난 연월일시의 천간과 지지가 영향을 미치며 이를 통해 특정 시기에 재물운이 강해지는 시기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닭띠분들이 로또를 사기에 좋은 달과 재물복이 쏟아지는 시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유익한 정보를 지인분들께도 널리 공유해 주세요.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달은 양력 기준이니 참고 바랍니다. 7월. 7월은 닭띠에게 비교적 안정적인 재물운을 가져다 주는 달입니다. 특히 7월 초반과 중순에 로또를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7월 3일, 7월 14일, 7월 20일 등이 특히 행운의 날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신중하게 번호를 선택하시고 평소보다 한두 장 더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7월은 닭띠분들이 재정적인 안정과 함께 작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달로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히 행운을 기다리면 좋습니다. 8월. 8월은 닭띠에게 상당히 유리한 달입니다. 이 시기에는 재물운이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므로 로또 구매에 적극적으로 나서도 좋습니다. 특히 8월 8일, 8월 16일, 8월 25일은 매우 좋은 날로 간주됩니다. 이 날들에 로또를 구매하시면 당첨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8월은 또한 여름의 기운이 닭띠에게 활력을 불어넣어 주는 시기이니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행운을 맞이해 보세요.
9월. 9월은 닭띠에게 중요한 재물운의 달입니다. 이 달에는 투자와 재테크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로또를 사기에 좋은 날로는 9월 5일, 9월 12일, 9월 29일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복권뿐만 아니라 다른 투자에서도 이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9월의 에너지는 닭띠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재테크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10월. 10월은 닭띠에게 조심스러운 달이지만 특정 일자에는 큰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10월 10일, 10월 21일, 10월 27일이 특히 좋은 날입니다. 이 날들은 평소보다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므로 로또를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신중하게 재정을 관리하면서 적절한 타이밍에 행운을 잡아보세요. 11월. 11월은 닭띠에게 매우 좋은 달입니다. 이 시기에는 다양한 기회가 열리며 특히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11월 6일, 11월 18일, 11월 30일이 특히 행운의 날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날들의 로또를 구매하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11월은 닭띠분들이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달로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 보세요. 12월. 12월은 닭띠에게 최상의 재물운을 가져다 주는 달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 달이지만 이 시기에는 큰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12월 7일, 12월 14일, 12월 22일이 좋은 날로 간주됩니다. 이 날들의 로또를 구매하면 큰 당첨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12월은 닭띠분들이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시기로 큰 행운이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닭띠분들을 위한 2024년 로또 구매의 최적의 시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각 달마다 좋은 날들을 잘 기억해 두시고 그 날들에 맞춰 로또를 구매해 보세요. 로또를 구매하는 것도 좋지만 항상 책임감 있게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투자는 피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행운을 기원해 보세요. 이 유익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지인분들께도 널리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